드디어 천만 원짜리 학생 씨케이가 열리는 날입니다.
저는 벌레 같은 신룡이니까 감안해주세요.
음, 벌레만 들어온 거 축, 어, 환영해, 야미야.
네, 반장님 안녕하세요.
아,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그러면 읍지하고 벌칙은 뭐야, 벌칙?
벌칙 디진다 돈까스.
이거 어떻습니까? 벌칙을 사다리 타서 한 명 구제 어떻습니까?
좋은데요?
아, 좋다, 좋다.
단 한 명 구제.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도전할게요.
야야야야야! 이승한 사람 누구야? 최한이.
아니 저기 그러면은 한이 언니가 이승했으니까 제가 한이 언니 대신 거기 사다리에 들어갈게요.
어? 오, 뭐야, 민심 챙기기 뭐야?
가자.
가자 가자.
제발.
도전.
올라간다니까 오른쪽으로. 이거 무조건 오른쪽 올라가잖아. 여기서 들었다니까. 어, 들었어. 위 안 간다. 하가라 들었어.
역시다. 역시 갔더라고.
어, 지금 코로나 시국도 시국이라 다섯 명 좀 많아. 한 명 더. 한 명은 여러분들 한 명 더 어때요, 여러분들? 아니 진짜, 아니 지금 시국도 시국이라 위험해. 자, 전부 다 하나 둘 셋 하면 도전하세요. 하나 둘 셋 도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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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아, 오른쪽이다. 야미. 아, 야.
도링아.
어? 한이가 알고 있다 얘 말투가. 알고 있다 얘.
너, 너 민심 존나 날아갔을 때 그 너를 위해서 누가 벌레를 처먹어줬니?
어?
난데?
은혜 갖기로 했지? 같이 가.
어, 성태가 안 간다는 게 아니네. 같이 가자는 거네.
같이 가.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야, 소롱아.
예예.
니 왜 왔노?
아, 뭐 모르겠네.
<laughs> 아니 어떻게 먹냐. 아, 나, 나 매운 거 못 먹는데. 아, 나 큰일 났다.
여기 디진다 돈까스 먹어본 사람 없잖아.
아, 나 진짜 씨발.
아, 나 진짜 매운 거 못 먹어요.
저는 먹어봤는데.
아, 저, 저 너무, 너무
일단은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
좀, 아, 너, 너 화면 안 나오면 안 돼. 분명히 말했다.
아, 조용히 좀 해봐 이 양반아.
소롱아, 그리고 씨, 돌핀이 안 나오면 네가 좀 오른쪽으로 땡 땡겨.
돌핀이 좀 보여줘.
그래, 나한테 그만 붙어.
아니 나는 내 끝까지.
여러분들 제가 알아봤거든요, 여러분들. 디진다 돈가스가 그 한 개 시키면 세 동 나오더만. 푸파 비제이는 그 몇 개 먹는데?
푸파 비제이는 혼자서 다 먹어.
그걸 어떻게 다 먹어?
그러니까 보통 일반인은 몇 개 먹는데?
음식이가.
일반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피스도 못 먹어요.
한 동도 못 먹어?
한 동 먹고 안 먹거나 더 도전해봤자 두세 개?
한 개 먹으면 돼요, 여러분들. 그러면 한 덩이? 한 덩이? 철구형은 여러분들 그 위가 저희랑 똑같은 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 근데
다르게 만들어진 위야.
족장님은 원래 매운 거를 좀 잘 드시는 분이에요.
족장님 뭐든지 다 드셔요.
그분, 그 사람은 갈목쇼를 열 번 이상 하는 사람이야. 인당 한 덩이 못 먹는 애들은 번지점프 하러 가.
에?
음, 나 분명히 말했어, 번지점프 하러 가. 내가 봤는데 오늘 번지 한 두 명 정도 가겠다.
아, 이건 인정.
비제이들도 잘 못 먹는 게 디진다 돈가스래.
이거 방송 못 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 생각해야 돼.
아, 오바 아니에요. 이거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너무 오버했어.
아니, 진짜예요, 형님. <laughs> 오바가 아니라 방송을 못 할 수도 있다니까요.
뭐 오늘 저녁에?
예, 그 정도로 힘들어가지고.
안 돼. 그 전화해봐라. 오늘 키는지 안 키는지.
족장님이요?
어, 총장님한테 전화해봐라.
철구 오늘 상호랑 아빠님 상호가스
어, 족장님 받으셨습니다.
어, 어, 조용 조용.
포함 키읔.
여보세요. 오늘 방송 킵니까? 아, 나 진짜 몸살 걸린 거. 지랄하고 있네, 씨. 오늘 무조건 키라며 킨다고. 지랄하고 있네, 진짜 어이 존나 없네. 오늘 키세요, 이따가. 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근데
음, 저 개연기야.
아, 이 이름 저장이 철구형 하트 뭐야?
아, 나?
야야야야, 핫바야, 나 뭘로 저장했는데 한번 봐봐.
응?
나는 이씨.
성태형.
야,
아, 아니, 아니, 아니. 형님 하트 돼 있어요. 죄송한데.
어?
성태형 느낌표.
하트 돼 있어요. 왜 그래요?
방금 바꿨어, 방금.
아니야. 다 돼 있어.
아까 그냥 성태형이었어.
김혜자 형도 돼 있어. 너는 막말로 차단이야, 이 미친년아. 어, 어, 부총장님 전화 오셨습니다.
거.
어, 받아봐, 받아봐.
언니 들고 있어.
여보세요.
야, 내 이름 뭐라 저장돼 있어?
진유다형 하트. 하트의 색깔이 없네요. 아까 하트 있었지.
아, 철구 형도 없어요.
아니, 아니, 그, 뭐고, 기부총장님.
없어요.
네, 학생장님.
그, 합성 언제 합니까? 여보세요? 아, 이씨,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아니 합성하면 갈라고 그랬더만, 와, 계속, 씨, 피하고 짜증나게.
어?
어, 없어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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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도착했단다.
아 진짜?
아, 예.
음, 뿌리 도착. 야, 뿌리한테 전화해서 그 우유랑 좀 사놔라 그래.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우유 큰 거 한 여섯 개 사고, 그 다음에 쿨피스도 한 세 개 정도.
저, 저 딸기우유 돼요, 딸기우유.
아,
아,
아, 왜 이렇게
어,
까다로워.
까다로워?
근데 딸기우유 먹어야 커진대.
어?
아니 뭐, 아니 아니야.
그럼 나도 까딸기 우유.
아니, 넌 안 돼. 넌 늦었어. 어, 둘이야, 넌 안 돼. 어. 나 진짜 벌칙 난 다 하잖아. 나 빠꾸하고 나 삭발이나 내려면 싹 다 하거든.
예. 예.
그때 핵불닭 소스 한 통 부은 거 먹은 이후로 내가 매운 거에 대한 피티에스디 약간 와가지고 매운 거를 잘 못하겠어.
어, 야, 근데 이거 다 맵찔이 멤버들이네.
매운 거를. 아니 그리고 솔직히 말해, 말해도 돼?
네.
이거 야미 때문에 가는 거야. 씨 때문에.
아, 야미.
<laughs> 야미가 삼 배를 쳐박아가지고 야미 때문에 가는 거야 이거.
저 야미 삼 패 했는데 빠지고.
원래 자기가 그렇게 지면은 아니다. 이거 내가 가야 된다.
어, 어,
나는 봐. 나 이, 우리 팀 이겼는데 나 이 패 했다고 나 가잖아.
너는 민심 챙기려고 그런 거잖아. <laughs> 어? 여기 맞지?
응,
예.
어.
여기 맞아.
자, 내려. 야, 빨리. 야, 너 어디로 갔어? 어? 됐죠, 여러분들?
아니 이따가 또 터지는 거보다 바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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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야, 이거 색깔이 이게. 야, 이게 검은색 아이가?
아니 깍두기랑 색깔이 너무 달라요.
아니, 검은색이다, 이거 검은색. 자, 준비해주세요. 야, 먹었냐? 야, 비율, 비율 맞춰. 손이부터 먹어. 야, 하돈이 너 이 차전으로 빠져.
야, 빨리 먹어. 우리 식어. 우리도 우리도 먹어야 돼.
아니 형님 저는 왜 먹어요?
아, 너 먹어. 아, 너 먹어. 아, 너 먹어. 먹, 먹기로 했잖아.
와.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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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봐. 어떤데? 뭐 어떤데?
무슨 맛이야?
야, 잘 먹는데?
아, 냄새부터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던데.
아, 제발.
아, 냄새가.
아, 제발.
자.
음, 뿌리는 잘 먹는데 매운 거. 무슨 맛이야?
아 이거 점점 매워. 나 이모 이모 저 우유 하나.
무슨 맛이야, 뿌리야?
아, 야, 매운데? 그냥 맵기만 했네.
어, 매운 거 잘 먹는다며. <laughs> 인형 왜 이래? 어, 뿌리 잘 먹는다. 근데 얘 한동안 먹었거든? 아, 빨리 먹어라. 우리 거 지금 식는다고. 어. 아니, 얘들 밥, 어, 어, 한 조각 더? 오, 뭐야, 아빠. 어, 잘 먹는데? <laughs> 잘. 아. 쉬는 타임? 쉬는 타임? 아, 자, 저, 야, 일반인 분들 나오면 안 돼? 나는 진짜 말할게. 나 한 번에, 난 한 번에 먹어요. 한 번에, 제발.
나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다 커, 지금. 그러면 어때?
음, 이거 먹어.
어?
맛있다, 맛있는데?
먹을만해?
완전 달아.
아니, 괜찮다고?
아.
와, 근데 겁나 맵다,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 좀 더 봐. 물 좀 봐.
실패야 너?
나 번지 뛰러 갈래. 나 이거 못 먹겠어.
번지 뛰러 간대요. 오.
야, 다 못 먹어 번지다. 그건 맛있다. 반장 먹어야 된다. 반장 먹어라. 방이장 먹어라. 방이장 먹으라고. 물 좀 더 시키라고.
어, 예.
잠깐만.
어. 여기 우동 국물 있어요. 우동 국물 먹어요. 우동 국물.
미친놈인가?
어. 어, 어, 예. 아, 냉면이 아니구나. 예.
야, 얼음.
예, 지금 사러 갔습니다. 예.
얼음. 야, 너 먹는 거야, 안 먹는 거야?
나 지금 네, 네 개 먹었어.
뭐야, 저 언니 얼굴 왜 저래?
나 지금 네 개 먹었어, 네 개.
아.
야, 이거는 다들 뻗었는데 다다인데 이거 어떻게 하냐.
성단 내릴게요.
예.
자, 핫바 오고 나서 얼음이랑 아이스크림 오잖아. 오 분 안으로 못 먹으면 번지다.
와.
루즈해줘.
아, 인정.
형들 인정? 간다. 준비.
준비.
시작.
됐습니다. 오 분이고요. 야, 뿌리 잘 먹는다. 돌핀 씨 거의 다 먹었어요. 성태형 마지막 한 조각.
끝. 인정?
어, 어, 인정.
아, 아, 화장실?
어, 어.
아, 갔다. 다 먹었잖아.
뿌리 마지막 한 입.
아무것도.
오케이. 다 삼키고 입 벌려주세요.
아직 다시야.
예.
입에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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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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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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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아, 아. 아. 뿌리 끝. 성공, 성공, 성공.
다들 왜 이렇게 잘 먹어?
하두리. 일단 성공 멤버 뿌리, 성태, 돌핀입니다. 알아주시고요. 실패, 하두링, 그리고 황아빠씨입니다.
성태야 메로나로 지휘하냐 키읔 키읔.
아, 나 죽을 것 같다, 지금. 도리기랑 핫바, 번지 점프.
예, 예, 맞습니다.
번지 점프.
대학대전 끝나고 번지하는 걸로. 뿌리 고생했고 성태형 고생했고 돌핀씨 고생했어요. 네.
빨리 뼈.